안녕하세요 여러분, 펄리나입니다. 오늘은 댓글로 직장에서 몰래 발레 연습하는 방법 없나요? 라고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꿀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고에서 교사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업무도 보고 하면서 발레단을 준비를 했기 때문에 사실 드리고 싶은 꿀팁이 굉장히 많아요. 오늘은 좀 간략하게 직장에서 이 정도는 연습을 하면 발레에 좀 도움이 된다, 이런 것들만 추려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은 조금 도구가 필요합니다. 요가링, 세라밴드, 마사지볼, 한 손목 굵기 정도보다 조금 더 굵은 책이나 요가 블럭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꿀팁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꿀팁은 진짜 간단한데요. 엉덩이 밑에 이 마사지볼을 넣으시는 거예요. 어떻게 넣냐면요. 조금 민망하실 수는 있는데 어, 이게 또 습관이 돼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방석 같은 거를 하나 깔다 보면은 잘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보실 순 없지만 저는 앉아서 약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엉덩이 근육을 풀었습니다. 왜냐면 앉아있으면 엉덩이가 굳잖아요. 엉덩이가 굳으면 턴아웃을 벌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이 엉덩이 근육이 굳으면서 이렇게 옆으로 외회전시키는 옆쪽 근육들, 엉덩이 근육들이 많이 굳기 때문에 발레할 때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어, 수시로 이렇게 엉덩이 밑에 깔아놓고 살짝살짝 왔다 갔다 하시거나 아니면 무게를 쭉 눌러주시면서 엉덩이 근육과 안쪽 허벅지 밑에, 허벅지 밑에 있는 햄스트링 근육 그리고 내전근 근육을 굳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는 진짜 수시로, 이건 정말 진짜 애용했던 꿀팁이에요. 수시로 약간 이렇게 넣어놓고 한쪽 이렇게 왔다 갔다, 너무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laughs> 하게 되면 너무 이상하게 보시겠지만 서서히 한 이 정도, 음, 업무를 보시면서, 음, 이렇게 업무를 보시면서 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풀어주시는 거는 사실, 어, 그렇게 이상하게 보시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냥 이렇게 약간 흥얼대나 보다 <laughs> 정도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엉덩이 밑과 그리고 내전근 햄스트링 쪽을 풀어주게 되면 발레 수업 가셨을 때 훨씬 더 수월하게 턴아웃이 되고 수월하게 동작이 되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양쪽 다 넣는 것보다는 저는 한쪽에 이렇게 오른 엉덩이 넣어놓고 좀 어느 정도 풀어주시고 한 십 분 정도 풀어주시고, 너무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근육도 갑자기 무리를 하기 때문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물론 업무하시다 보면 까먹으실 수도 있지만 십 분, 십오 분 정도 한번 할 때 그렇게 풀어주시는 게 좋고, 한 저는 이거를 십 분에서 십오 분 하는 거를 한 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엉덩이에도 이렇게 깔고 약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업무를 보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엉덩이 근육도 좀 덜 굳으면서 나중에 발레할 때 몸풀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두 번째 꿀팁은 이 요가링을 이용한 건데요. 사실 이 요가링이 있어도 되고 아니면 요새는 이렇게 허리를 세우는 방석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러분 진짜 무시 못해요. 간편한 요가링을 가지고 이렇게 등, 허리 쪽에 이렇게 아치를 세워주면서 바른 자세를 좀 유지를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여러분 대부분 업무 보시면 이렇게 보시지 않으세요? 그 평소에 이렇게 계속 있다가 발레 두 시간? 뭐 한 시간, 두 시간 한다고 자세가 좋아질까요? 힘들겠죠. 물론 효과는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평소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허리 아치 부분에 이 꼬리뼈 여기 있고 그 위쪽에 어, 허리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옆쪽 기립근 옆에 있는 이 근육 이쯤 여기에 대어주셔서 등 바지에 이렇게 두셔서 허리를 좀 꼿꼿이 세우시고 여기 이렇게 놓으신 상태에서 허리를 좀 꼿꼿이 세우시고 이렇게 업무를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가 세워지면 사실 그렇게까지 꾸부정하게 되기는 힘들거든요. 여기가 세워지면 살짝 이렇게 가슴을 들고 바른 자세로 있으려고 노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꿀팁은 이 요가링을 사용해서 허리 아치를 세워달라는 거. 사실 발레 잘하는 꿀팁을 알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세를 바르게 하고 근육을 조금 이완시켜주는 것만으로도 발레에 굉장한 많은 도움이 돼요. 그래서 어 제가 초반에 말씀드리는 꿀팁들은 자세에 관련된 꿀팁이라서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꿀팁입니다. 세 번째 꿀팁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거예요. 그냥 책벅지입니다. 책벅지. 여러분 약간 의자 끝쪽에 앉으셔서요. 요가 블럭이나 책을 이렇게 안쪽에 끼워주시고 허벅지 내전근과 허리 근육을 이렇게 세우고 업무를 보시는 거예요. 저는 이것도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많이 하면 또 내전근이 너무 피로해져서 정작 힘을 써야 될 때 너무 많이 지쳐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어, 너무 힘드시면 처음에 하시면 일 분도 되게 힘드실 거예요. 너무 힘드시면 이렇게 빼놓으셨다가 또 이렇게 어, 하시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이렇게 자세를 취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좋겠어요. 물론 일하다 보면은 쉽지 않은 거 압니다. 저도 이제 교사였다 보니까 행정 업무도 정말 많고 막 이것저것 처리해야 될 서류들, 그리고 학생들도 상담하고 또 학부모님들 상담하고 굉장히 업무가 많아서 이렇게 신경 쓰기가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 더 발레를 잘하고 싶고 예쁜 몸 그리고 바른 몸을 가지고 싶다면 이 정도 습관, 어, 한 십 분 십오 분, 하루에 십 분 십오 분 정도 투자하는 습관은 길러주면은 너무 꿀팁 아닌가요? 이 정도 시간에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다면 저는 이것보다 더한 꿀팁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꿀팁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책벅지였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네 번째 꿀팁이에요. 네 번째 꿀팁은 이거는 저번에 제가 발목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띄워드릴게요. 이렇게 양손을 쓰는 게 굉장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손을 쓰지 않고 묶어서 할 수 있는 발목 운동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신발을 신으시면 안 되겠죠. 양말을 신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발 아래에다가 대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밖으로 반대발을 보냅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묶으세요, 여러분. 묶었을 때 이게 고무이기 때문에 너무 타이트하게 묶으면 안 되고 리본으로 묶어주셔야지 나중에 풀기가 편합니다. 이렇게 하신 상태에서 엉덩이도 무릎이 안쪽으로 오지 않도록 엉덩이도 이렇게 살짝 벌려내신 상태. 그러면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가거든요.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가고 이 발목 운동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업무를 보시면서 발목을 바깥쪽으로 턴아웃 방향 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강화를 시켜주세요. 우리가 보통 포인을 하시면 안짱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고 발레를 더 잘하기 위해서는 발끝 포인을 했을 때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턴아웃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힘 주신 상태에서 뒤꿈치는 고정하시고 발끝 당기신 상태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가는 거를 어, 숫자를 세기가 되게 힘드시잖아요. 업무를 보시다 보면 이것도 그냥 한 타이머 맞춰 놓으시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해주시고 푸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업무를 보시면서 그냥 옆에 휴대폰으로 타이머 맞춰 놓으시고 아니면 뭐 애플워치로 진동 오게 해두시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힘들 때는 좀 쉬었다가, 그렇죠. 시간이 다 될까, 될 때까지 업무를 보시면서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턴아웃을 움직여 주시면 되고, 포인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여기에 뭐 칸막이가 있거나 뭐 직장에서 아무래도 이렇게 뚫린 책상을 안 사용하시잖아요. 아마 여기에 칸막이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다리가 가려지겠죠? 그러면 나는 이렇게 발끝 내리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다른 분들은 못 보시겠죠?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가는 거, 아래로 가는 거 이렇게 한 오 분, 오 분 정도에서 십 분 아니면 십 분, 십 분 해서 이십 분 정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발목 운동 꿀팁이었습니다.
자, 앉아서 할 수 있는 발레 잘할 수 있는 꿀팁은 여기까지 설명을 네 가지만 드리고요. 이제 서서 할 수 있는 꿀팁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 서서 할 수 있는 꿀팁도 그렇게 막 특별한 건 없어요. 저는 그냥 자주 사용했던 게 이 일 번 발로 이렇게 서 있으려고 하는 거. 이거는 옛날에 학생 때 팬이었던 비보이 출신 발레리노 분이 있는데 그분도 정말 본인이 늦게 발레를 했는데 턴아웃을 너무 잘하고 싶어서 평소에 이렇게 일 번 자세로 많이 서 계셨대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틈 나시면 이렇게 일 번 자세로 서 있으시면서 엉덩이에 힘을 딱 주시고, 엉덩이 힘 풀리면 소용없어요. 엉덩이에 힘을 딱 주시고 이런 식으로 엉덩이 힘 들어갔는지 한번 만져보고 배에 힘 딱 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서 있어 보는 거를 첫 번째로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추천드리는 거, 이거는 지하철에서도 자주 하고 제 수강생분들한테는 지하철에서 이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 건데 발가락 벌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많이 말씀을 드렸죠. 발가락을 이렇게 벌리고 서 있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발바닥에 이렇게 힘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발가락을 벌리는 에너지로 나중에 르르베 업도 하고 포인도 이 에너지를 가지고 하, 해야 되는 거라서 발가락 벌리는 힘이 너무 중요한데 발가락을 너무 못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 있으실 때, 앉아 있으실 때 말고 서 있으실 때 배에 힘 딱 주시고 발가락만 들어서 이렇게 벌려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벌리는 게 조금 됐다. 그럼 밀착시키신 상, 상태에서 바닥에 밀착시키신 상태에서 살짝 낮은 르르베, 낮은 르르베 갈 때도 이때도 발가락 구부러지지 않게 다 펼쳐내시면서 이렇게 버티시는 거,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뭐 지하철 타고 가실 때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직장에서 잠시 서 계실 때 이럴 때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꿀팁은 한 다리로 서 있는 연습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뭐 양치를 하시거나 아니면 커피를 좀 드시거나 내 밸런스를 한번 맞춰 보시는 거죠. 이것도 사실 몸이 많이 비틀어지신 분들은 요것조차도 힘드실 거예요. 근데 나는 요게 잘 된다. 그러면 일 번을 하셔서 쿠드비에로, 그렇죠. 이 쿠드비에 위치에서, 그렇죠. 턴아웃 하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양치도 하시고 뭐 커피도 마시시고 아니면 수다도 떨어보시고 너 뭐 하는 거야 하면 아, 나 그냥 좀 자세가 불편해서 아니면 뭐 중심 잡기 연습 중이야, 뭐 내가 몸이 너무 틀어진 것 같아서 라고 그냥 <laughs> 말씀을 하시던지 이건 모르겠어요, 여러분. 네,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그냥 눈치 안 보실 때 혼자 있으실 때라도 이렇게 어, 옆으로 다리 한번 해보시는 거. 근데 이거는 지하철에선 좀 힘들겠죠. <laughs> 지하철은 옆에 사람들이 지나다니고 있으니까 이렇게 벌리는 건 힘들겠지만 요거는 이제 혼자 계실 때, 뭐 탕비실이나 <laughs> 사무실에서 혼자 계실 때 이런 식으로 중심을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가능하시다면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잡아보시는 거예요. 내 중심을.
사실 턴도 이 상태에서 하고 우리 모든 뭐 한 다리 하는 것들 다 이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또 올라가서, 그렇죠. 여기서도 한번 잡았다 내려왔다, 잡았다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다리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연습을 하시고 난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하셔서 늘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근육도 여러분, 제가 이렇게 꿀팁을 드렸다고 해서 한 근육만 너무 많이 쓰시면 근육이 지쳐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골반을 열면 닫아도 줘야 된다고. 지금도 다리를 많이 썼잖아요. 이렇게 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어, 늘려도 줘야 됩니다. 이렇게 늘려주세요. 그렇죠. 많이 쓰시고는 항상 이렇게 늘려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 제가 이 탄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직장에서 혹은 일상생활에서 좀 할 수 있는 발레를 잘할 수 있는 자세 꿀팁 그리고 동작 꿀팁을 조금 드렸는데요. 몰래 몰래 해야 될 때, 조금씩 조금씩 티 안 나게 연습을 하고 싶을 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제가 조금 더 다른 꿀팁들도 있는데 오늘 너무 많이 담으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어, 다른 영상 그리고 또 보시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발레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다면 제 영상을 추천해 주시면 또 건강하게 다치지 않게 발레를 잘 할 수 있는 꿀팁 앞으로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발레를 하는 친구들에게, 발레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